입니다. 제가 지금 젠, 집사님이 하셨던 젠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런 이유는 지금 폐렴으로 입원을 해서입니다. 나중에 브이로그도 찍어볼게요. 지금은 게임을 한번 일단 해보겠습니다. 목소리 낮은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술래가 됐죠. 램프 각도를 조금 올려서 실린더 말고 바브 해볼까요? 와, 이게 폭탄이군요. 좀 올립시다. 뭐야, 왜 죽었어, 쟤? 꽝. 오, 램프 각도 낮출게요. 너무 낮추나? 가봅시다. 한 번 더 낮춥시다. 이렇게 십칠 초. 얘를 오, 나이스 폭탄. 으, 진짜 무서워요. 진짜 무서워요. 와, 뭐지? 좀 뒤쪽으로 오히려 있으면 뭔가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어요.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방금 죽는 줄 알았어요. 여기 여러분들. 비둘기가 죽었어요. 비둘기, 비둘기, 비둘기가 위에서 보여요. 비둘기. 오. 떨어졌다. 아, 이번엔 제가 술래가 되길 계속 술래 되면 좋겠어요. 아, 진짜. 이 다음엔 제가 술래 같은데요. 춤춰볼까? 어구, 끄, 끄, 끄. 아, 어, 아니, 쟤 죽었지 않아요, 방금? 이제는 제가 이거 할 것 같아요. 뭔가 돌아가면서 하는 느낌이에요. 역시 제가 맞죠?
자동차 말고 밥을. 이게 핵폭탄이 있는데. 아, 각도를 올려야 되겠다. 어? 나이스. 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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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잠깐만, 춤 못 추겠는데요. 저거 떨어지면 저 어떻게 되는 거지? 뭐야? 저 뭐예요? 저 뭐예요? 저 뭐예요? 귀여워.
영상 찍고 있는 거야?
어.
어떻게?
화면 녹화.
진짜? 그런 게 있어?
이거 지금 녹화 중인 거야.
우와.
이거 지금 게임 아니 녹화 중인 거야.
목소리도 들어가?
어.
응.
잠깐만요.